네네.
화이팅.
한 팀.
네, 와요.
오나?
어, 아니다. 잘못 봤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건너편 멀리.
확인, 확인.
이번
어, 어, 확인.
아, 확인.
중앙동 들어갈게요.
잡았고 이번 네, 저는 여기 끝에 창고랑, 아, 네, 저는 여기 끝에 창고랑 틀게요.
성당 하나, 성당 하나. 아유.
우와.
어, 뭐, 어, 이거 뭔 버그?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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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나왔어요?
아니, 버그 터져가지고.
핑핑핑.
와.
아, 난 또, 나 또 맛있는 거 먹었다. 오케이.
이 집으로?
기다려.
어, 삼 번 집이야?
하나 잡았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핑.
아, 아쉽다.
계속 보다가 안, 쓰- 조금.
어, 사람 들어와요. 한 팀. 핑.
에? 핑 잘못 찍혔지.
사 번 핑, 사 번 핑.
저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쏠게요, 이거. 두 명 이상. 이거 여기 패스하면 쏠게요. 사 번 패스하면. 그냥 걸어다니는데 쏠까요, 지금? 여기?
우리 팀 멀어서 쏴도 될 듯?
불기절.
나이스.
한 번 집 올라간다, 이거. 위로.
한 마리 밖에 있음. 담벼락 끝에.
더 기절. 위인. <clears throat> 제 집에도 하나. 사 번. 사 번 이 층 집 있어요, 조심.
어, 뭐야, 이거.
이게
어, 잡았는데. 못 살리나?
배우자가.
가져야 될 듯.
어, 와, 와야 돼, 와야 돼. 나 들켰다. 아, 못 녹였다. 대가리 맞췄는데. 둘, 둘, 중에 둘. 아, 저 다 가지고. 어, 뭐야.
지금 핑 터질 라인.
어,
오른쪽. 마을에도
집에 있어.
마을
아.
뛰기만 하고 연결을 안 하네?
하나 더. 방에다. 일 번님 바로 앞. 하나 더.
Last. Nice nice. 좋아. 야, 기라킬이에요.
네.
핑, 지금 핑. 좋다. 좋았어요, 좋았어.
나이스.
자, 이거 일 번 작업할 준비할게요. 조심하시고.
네.
네.
양념이 따라온다.
일 번 확인 안 돼요, 지금. 능선에 있다, 지금.
양? 양념이 오고 있고.
일 번 집 있는 거 아직 안 나왔죠?
네.
줄거 없어요. 나이스.
양념이 다운.
털었어요, 양령이?
네, 찾았어요.
아니, 이거 일 번 집 작업하시죠, 지금 연막하고.
네, 뛰어가는 중. 물도 빨라.
집 발소리는 안 들려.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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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핑 이 번 핑.
아, 그냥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 올라와요.
무시? 오케이.
지금 쏘면 우리 못 올라가. 앞에 싸울 준비해요, 이제.
네.
네.
핑이 하나. 하나 컷.
네.
나이스.
라인 땡길게요, 바로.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먹어주세요. 삼 번. 거기 먹고 잠궈요. 자, 왼쪽에서 흔들게.
뒤에!
어, 뒤에 조심. 그냥 숨어요.
네, 숨었어요, 일단.
확인.
이쪽 방향?
확인, 확인. 지금 술탄 터졌죠?
술탄 나.
이 번 핑 기절이에요?
확인이야.
핑!
여기까지. 거기 기절.
나이스.
Ping, ping, ping. 지금 삼 번 핑.
이 번 핑이거든요? 확인.
삼 핑에서 들어와요. 앞으로 밀면 돼. 삼 핑. 삼 핑 밀어요. 한 명이야. 끝, 끝, 끝. 연막 있으면 연막 좀 쳐줘요. 지금 여기 삼 번. 연막 쳐야 돼, 삼 번에. 들리죠, 사운드.
나이스. 밀어버리죠 이거.
네.
라스트 얘네. 하나 바로 사. 라스트 위치 확인 안됨. 피 한번 감고 천천히.
방금 큐비로 하나 잡았는데 누가?
맞아요.
하나 그냥 까는 거예요?
네네. 있을만한데 그냥 다 까셔도 돼요 지금. 님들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요. 이번엔 무리하지 마요.
네.
같이 움직여 무조건. 두 분. 오른쪽 윗능선 조심해요. 왼쪽 내가 볼 테니까.
네.
여기 있니? 위에 있다.
위에 있다 핑.
확인.
세모바위 위쪽인 것 같은데?
좀 더 뒤에.
능선이다. 조심해봐요. 보인다. 세모바위 위에 있는데? 아, ping ping ping나무. 가지 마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아요.
네.
이게 안 죽었네?
나이스!
나이스.
어, 미안해. 킬딸, <laughs> 킬딸해버렸다 이거.
지지지.